며칠 전에 카톡 프로필에 소액주주연합운동에 대해서 올려놨어요. 그랬더니 제가 아직 말하지 못한 지인한테서 문자가 왔더라고요. 너 이렇게 주식하니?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문자였어요. 그래서 네, 저 주식하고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나 교회 다니는데 주식을 한다는 말에 약간은 의외였다는 그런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른손에는 장수를, 왼손에는 부귀를 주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저희들에게 이 부귀의 일환으로 이 주식을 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동시에 지금은 장수의 시대이지 않냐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면서 이 장수의 시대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지 않냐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그 장수 시대의 일환으로 지금 이 주식을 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렸더니 아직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는 어떤 그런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나중에 만나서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하면서 그만 이제 마쳤거든요. 그분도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소액주주 운동의 어떤 이 취지에 대해서 제가 잘 말씀드릴 수 있도록, 그래서 그분도 참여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